네, 반갑습니다. 친친입니다. 오랜만에 비트코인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. 트레이딩 뷰 바이낸스 거래소로 분석을 하겠습니다. 뭐 특별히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바이낸스가 거래소는 1등이기 때문에 <laughs> 바이낸스 거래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좀 하락 이후 이제 박스권이 나오면서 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죠. 자, 이제 그러면서 이제 보시면 이제 저점을 깨고 깨고 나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을 안 깨고 double bottom이 나오면서, 자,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? 아, 이 부분 어떻게 돼요? 몸통으로 break retest 이후 이제 지지를 이제 받고 이제 올라갔습니다. 몸통으로 이렇게 이제 마감된 게 항상 중요합니다. 다시 이 안으로 윅을 주고 뚫었지만 다시 윅을 주고 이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이제 여기가 숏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다시 여기로 이렇게 이제 갈 수 있는데 다행히도 이제 몸통으로 마감이 돼서 그다음에 retest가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올라갔죠. 자, 그럼 현 시점에서 자, 캔들이 좀 강하게 나오고 조금 작아지고, 자, 여기서 이제 살짝 이제 도지 캔들이 나왔는데, 그럼 왜 이 지점에서 왜 저항이 나왔을까라고 이제 쭉 이제 과거의 흐름을 쭉 한번 볼까요? 왜 나왔을까요? 여기서 그러면 뭐 이유 없이 떨어지는 건 없죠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는 모르지만 이제 과거의 흐름이 거기에 이제 매물대가 있어서 이제 맞고 조정이 나오는데요. 지금 봤었을 때는 전체적으로 이 도지코인이 이제 도지코인이란다. <laughs> 아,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하락으로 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또 그 이유는 또 뭐냐면 그동안 이제 달러가 4시간 차트를 볼게요. 달러가 그동안 이제 조금 약세로 돌아서다가 그동안 계속 약세로 돌아서다가 이 부분 브레이크 나온 모습이죠. 자, 2시간 차트를 보겠습니다. 한번 이러면서 이제 여기를 이제 몸통으로 이제 살짝 마감이 됐는데요. 달러가 그동안 이제 약세로 이제 돌아서 가지고 그동안 뭐 비트코인도 그동안 이 달러의 약세에 힘입어 이제 올라갔는데, 달러가 이제 상승이면 나스닥도 좀 조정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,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따라서 비트코인도 좀 영향을 받습니다. 그래서 나스닥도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고요.
자, 4시간 차트 보면 이제 뭐 장악형 캔들이 나왔죠. 왼쪽에 이제 보시면 2시간 차트, 4시간, 2시간 차트 보면 이렇게 장악형 캔들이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전체적인 흐름은 여기가 뭐 아직은 뭐 요거 가지고는 판단할 수는 없지만 조금 조정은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뭐 또 계속 이 상승에 여기서 이제 다시 뭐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은 조금 어렵지 않냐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근데 가격을 가둬보면, 자, 한번 가격을 가둬볼까요? 자, 명확하게 한번 흐름을 한번 잡아볼까요? 오케이. 1, 2, 3. 좀 공간이 뜨죠? 이런 건 좋지 않습니다. 공간이 뜨는 건. 그러면 다시 한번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공간이 뜬다는 거는 아직까지는 이 업추세선이 유효하다는 얘기입니다. 아직까지는 단기적으로. 그럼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? 자, 어떻게, 오케이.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봐야겠네. 오케이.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깨진 걸 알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15분 차트로는 이제 살짝 깨졌고요. 이렇게 보면 이제 살짝 깨졌죠. 추세선을 이용을 하면 이렇게 이제 깨져서 break, retest, 올라오더라도 이제 캔들 패턴을 보면 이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. 조정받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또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전고점을 다시 테스트를 할지 아니면 전고점 전에서 나올지, 아직 전저점 여기는 깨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좀 내려가면 이렇게 한번 또 흐름이 나오겠죠. 그리고 요 매물대 요 지점에서 또 만나겠죠. 단기적인 조정은 이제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조금 단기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는 아니고 <laughs> 간만에 방송하니까 이제 말이 헛나오네요. 삼봉오리 캔들 배웠죠. 자, 여기서 이제 넥라인이 깨지고 내려오고 이제 되돌림을 줬을 때 이제 이렇게 이제 많이 내려왔을 때 숏을 들어가지 말고요. 어느 정도 이제 조금 흐름이 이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렇게 깨졌을 때 뭐 이런 지점이 좋아 보이죠. 이런 지점, 이런 지점에서 한번 기다렸다가 매도로 이제 선물 거래 하시는 분은 이제 매도로 이런 지점 좋아 보입니다. 올라오면. 그래서 타겟은 뭐 여기 첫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러면서 뭐 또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겠죠. 요것도 좀 잘 맞네요. 단기적으로는 요 추세선도.
깨지면, 올라와서 깨지면 첫 번째, 두 번째 타겟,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